집을 가는구나.
창고에 하나.
꿀집 하나, 창고 하나, 남쪽 둘,
아, 문 열어.
한 스쿼드 간에
야, 난 여기서 나가겠어.
죽여야죠.
아니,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죽일 순 없잖아요.
슈퍼맨 펀치.
에이. 문단속 잘하고. 어휴.
어이구, DORIO 잘한다.
고마워요. 진통제 고마워.
<laughs>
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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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 빨리 잡아줘야 돼.
아, 창고에 하나 있어. 근데 창고 나 컷!
오케이. 그럼 남쪽 둘.
어이, 놀래라. 한 발 빗나갔는데 역시 떡배형이다. 좋은 떡배형이다. 창고 갔는데 싸이가 하나밖에 못 주워왔다고?
저기 의외로
랜덤 복불복 아닙니까?
그 위쪽으로 가, 위쪽으로
야! 자폭조! <laughs> 자폭조 보소! 살려줘! <laughs>
갈게요. <laughs>
얘 수류탄 까고 나 따라왔어.
시작할게요.